안녕하세요. SMC 리포터입니다. 삼성 서울병원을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암병원 안에 마련된 편의시설, 과연 어떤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을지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삼성서울병원 암병원 편의시설 파헤치기, 지금 시작해볼까요? 먼저 암병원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중앙에 위치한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1층으로 이동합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지하 1층으로 내려오시면 가장 먼저 취향에 맞는 음식을 고를 수 있는 푸드코트 식당과 고급스러운 한식당, 그리고 커피 전문점이 보이실 텐데요. 취향과 입맛에 맞는 음식을 고를 수 있도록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식당 맞은편에는 편의점이 있는데요. 각종 식료품이나 생필품이 필요한 순간에 언제 어느 때나 이용하실 수 있도록 24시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편의점 바로 왼쪽 편에는 은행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병원 밖에 있는 은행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금융 업무들도 이제 이곳에서 해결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은행 왼쪽 편에는 의료용품점이 있는데요. 여기서 다양한 의료용품이나 의료기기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의료용품점 왼쪽 편에는 암교육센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암 환자와 보호자만을 위한 공간으로서 암 치료와 생활에 도움이 되는 각종 교육 프로그램 참여와 각종 암 관련 전문 자료를 열람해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편의시설을 함께 만나볼까요? 중앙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3층으로 이동합니다. 지하 3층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불교실, 천주교실, 기독교실이 나란히 위치해 있는데요. 종교활동을 자유롭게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암병원 지하 3층에 마련되어 있는 종교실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삼성서울병원 암병원의 편의시설들을 하나씩 살펴보았는데요. 병원을 이용하실 때 병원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과 휴식을 위한 공간까지 삼성서울병원 암병원 안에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잘 활용해서 슬기로운 병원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